함께 사도신경으로 신앙 고백 드리겠습니다. 나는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천지의 창조주를 믿습니다.
나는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천지의 창조주를 믿습니다.
나는 그의 유일하신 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습니다.
나는 그의 유일하신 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습니다.
그는 성령으로 잉태되어 동정녀 마리아에게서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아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에서 다시 살아나셨으며 하늘에 오르시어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거기로부터 살아있는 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십니다.
그는 성령으로 잉태되어 동정녀 마리아에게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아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셨으며 하늘에 오르시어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 거기로부터 살아있는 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십니다. 나는 성령을 믿으며 거룩한 공교회와 성도의 교제와 죄를 용서받는 것과 몸의 부활과 영생을 믿습니다.
나는 성령을 믿으며 거룩한 공교회와 성도의 교제와 죄를 용서받는 것과 몸의 부활과 영생을 믿습니다.
아멘.
아멘. 찬송가 419장 찬송합니다. 419장입니다.
주 날개 밑 내가 편안히 쉬네. 밤 깊고 비바람 불어쳐도 아버지께서 날 지켜주시니 거기서 편안히 쉬리로다. 주 날개 밑 평안하다. 그 사랑 끊을 자 미뇨. 주 날개 밑 내 쉬는 영혼 영원히 거기서 살리. 주 날개 밑 나의 피난처 되니 거기서 쉬기를 원하노라. 세상이 나를 위로치 못하나 거기서 평화를 누리리라. 주 날개 밑 평안하다. 그 사랑 끊을 자 미뇨. 주 날개 밑 밑 내 쉬는 영혼 영원히 거기서 살리. 주 날개 밑 참된 기쁨 있네. 고달픈 세상 길 가는 동안 나 거기 숨어 돌보심을 받고 영원한 안식을 얻으리라. 주 날개 밑 평안하다. 그 사랑 끊을 자 미뇨. 주 날개 밑 내 쉬는 영혼 영원히 거기서 살리.
아멘. 고린도전서 14장 1절로 19절 말씀입니다. 고린도전서 14장 19절까지 말씀 봅니다. 사랑을 추구하며 신령한 것들을 사모하되 특별히 예언을 하려고 하라. 방언을 말하는 자는 사람에게 하지 아니하고 하나님께 하나니 이는 알아듣는 자가 없고 영으로 비밀을 말함이라. 그러나 예언하는 자는 사람에게 말하여 덕을 세우며 권면하며 위로하는 것이요. 방언을 말하는 자는 자기의 덕을 세우고 예언하는 자는 교회의 덕을 세우나니 나는 너희가 다 방언 말하기를 원하나 특별히 예언하기를 원하노라. 만일 방언을 말하는 자가 통역하여 교회의 덕을 세우지 아니하면 예언하는 자만 못하니라. 그런즉 형제들아, 내가 너희에게 나아가서 방언으로 말하고 계시나 지식이나 예언이나 가르치는 것으로 말하지 아니하면 너희에게 무엇이 유익하리요? 혹 피리나 거문고와 같이 생명 없는 것이 소리를 낼 때에 그 음의 분별을 나타내지 아니하면 피리 부는 것인지 거문고 타는 것인지 어찌 알게 되리요? 만일 나팔이 분명하지 못한 소리를 내면 누가 전투를 준비하리요? 이와 같이 너희도 혀로서 알아듣기 쉬운 말을 하지 아니하면 그 말하는 것을 어찌 알리요? 이는 허공에다 말하는 것이라. 이같이 세상에 소리의 종류가 많으나 뜻없는 소리가 없나니 그러므로 내가 그 소리의 뜻을 알지 못하면 내가 말하는 자에게 외국인이 되고 말하는 자도 내게 외국인이 되리니.
그러므로 너희도 영적인 것을 사모하는 자인즉 교회의 덕을 세우기 위하여 그것이 풍성하기를 구하라. 그러므로 방언을 말하는 자는 통역하기를 기도할지니 내가 만일 방언으로 기도하면 나의 영이 기도하거니와 나의 마음은 열매를 맺지 못하리라. 그러면 어떻게 할까? 내가 영으로 기도하고 또 마음으로 기도하며 내가 영으로 찬송하고 또 마음으로 찬송하리라. 그렇지 아니하면 내가 영으로 축복할 때에 알지 못하는 처지에 있는 자가 내가 무슨 말을 하는지 알지 못하고 내 감사에 어찌 아멘 하리요. 너는 감사를 잘하였으나 그러나 다른 사람은 덕세움을 받지 못하리라. 내가 너희 모든 사람보다 방언을 더 말함으로 하나님께 감사하노라. 같이 봅니다. 그러나 교회에서 내가 남을 가르치기 위하여 깨달은 마음으로 5마디 말을 하는 것이 1만 마디 방언으로 말하는 것보다 나으니라. 아멘. 바울이 가르치는 것처럼 은사, 직분은 하나님의 선물이라고. 하나님이 사랑하는 자기 자녀에게 은사를 주신 것은 개인의 신앙의 유익도 위함이지만 오늘 바울이 끊임없이 강조하는 것은 하나님의 선하신 뜻대로 하나님의 교회를 바르게 세우는데 온 공동체의 유익을 위해서 주신 것이라고. 그게 큰 대의라고. 성도들이 각자에게 하나님이 주신 은사를 따라 교회를 거룩한 몸으로 세워갈 때 성도 한 사람 한 사람이 서로 섬기는 그 은사를 통해서 믿음이 자라간다. 로마서 12장에도 보면 아마 고린도 교회의 문제와 비슷한 어떤 문제가 있었던 것 같아요. 12장에서도 직분과 은사를 쭉 이야기하면서 너희가 거룩한 한 지체로 부름을 받았다. 그러므로 각 지체가 서로에게 유익되도록 그 은사를 지혜롭게 사용하라고. 그러면서 첫 번째가 이제 오늘 말씀하고 있는 예언을 말합니다. 예언하는 자는 믿음의 분수대로 이렇게 말해요. 주의할 게 있다는 겁니다. 오늘 바울은 크게 말하고 싶은 요점은 오늘 은사를 사모하라는 거죠. 은사를 사모하십시오. 은사를 사모하라. 하나님의 선물을 사모하라고. 근데 문제는 어떤 은사를 구할 건가, 뭐가 중요하지가 아니라 더 중요한 것은 왜 은사를 구해야 하는가를 기본부터 다시 가르쳐. 왜 은사를 구해야 되나?
어떤 은사가 더 중요하냐가 아니라 왜 은사를 구해야 되냐, 너는 왜 은사를 구하냐. 그럴 때 바울이 뭐라고 말합니까? 큰 대의는 이 모든 은사를 사용할 때 큰 지침은 사랑이다. 교회를 사랑하는 마음으로 섬기고 싶은데 하나님 나에게 은사를 주셔서 그 은사로 교회를 사랑하는 마음으로 섬기게 하십시오. 그럴 때 오늘 바울이 그럴 때 부작용이 없다. 사랑 없이 오늘 방언도 마찬가지고 예언도 마찬가지고 병 고치는 것도 마찬가지고 모든 것들이 사랑으로 행하지 아니하면 다 부작용이 생긴다. 그러므로 그 사랑 안에서 서로가 은사를 사모하되 그 목적은 서로의 믿음을 세워주기 위해서 교회 공동체를 거룩한 교회로 세워가기 위해서 그 은사를 모든 성도들이 함께 사모해야 된다. 오늘 그렇게 가르치죠. 그러면서 방언과 예언을 굳이 비교하면서 뭐가 크고 뭐가 못하다를 이야기하는 게 아닙니다. 오늘 바울이 말하지 않습니까? 모든 은사를 서로가 다 사모해라. 뭐가 크고 뭐고 작고가 없다. 근데 오늘 바울이 예언을 조금 더 강조점을 두지요. 방언하는 것보다. 방언은 뭐가 분명히 같이 따라와야 된다고요? 혼자서 말하면 누가 알아듣노? 본인은 감사하고 은혜 받을지 몰라도 오늘 그것이 다른 사람에게는 못 알아들으니 감사의 조건도 안 되고 깨달음의 조건도 안 되니 꼭 통변하는 은사를 함께 구해라. 오늘 그것을 그렇게 보완해서 말씀하고 있죠. 그러면서 방언보다는 예언을 더 사모해라 라고 이게 권면하고 있습니다. 왜냐하면 이것이 더 많은 사람을 사랑할 수 있는 은사이기 때문에 이렇게 말해요. 더 많은 사람을 사랑할 수 있는 은사이기 때문에. 능력이 더 많기 때문에 방언보다 예언을 구해라. 그게 더 영적이기 때문이다가 아니라 영적이라는 의미는 더 많은 사람을 사랑할 수 있다. 그리고 방언도 역시 귀한 하나님의 은사다. 그러므로 그 방언의 은사를 구하고 방언의 은사를 미리 받은 사람은 통변하는 은사도 하나님 앞에 구하면 본인에게도 유익이 되고, 오늘 우리 김장로님 자주 언급하신 오늘 말씀이 잘 나오잖아요. 그죠? 영으로 기도하고 마음으로 기도하고. 마음이라는 게 이성이라는 겁니다. 이성. 우리 방언을 말할 때 영적으로 영으로 말할 때는 성령이 나에게 막 감동하셔서 오늘 내가 배운 적도 없는데 어떤 방언은 중국말로 나오기도 하고 영어로 나오기도 하고 딴 사람이 알아듣지 못하는 말로 나오는 영으로 말하는 방언이 있기도 하지만 또한 마음으로도 기도하고, 근데 마음은 이성이라는 겁니다. 이성, 내 생각 속에서 말씀을 기준해서 하는 그 기도도 필요하다는 거예요. 찬송도 마찬가지. 어떨 때는 영으로 찬송할 때도 있지만은 이성으로 갖고 오늘 찬송하기도 하고, 뭐가 더 중요하냐? 둘 다 필요한 거다. 둘 다 필요. 이성이 없이 오늘 늘 영으로만 기도한다면 그것도 치우치는 거고, 성령의 감동함이 없이 늘 이성적으로만 기도하는 것도 그것도 한쪽으로 치우치는 거고, 오늘 방언을 하는 자는 예언의 은사를 구하기도 하고, 예언의 은사가 필요한 사람은 또 있는 사람은 방언의 은사를 구하기도 하고, 목적은 두 가지를 다 가지는 욕심이 아니라 교회를 사랑하는 마음으로 섬기기를 원한다면 구해라. 주시는 것은 하나님이시다.
아버지.
예언의 은사도 축복이고 방언의 은사도 축복이고. 은사는 바울은 결론적으로 이렇게 말합니다. 그건 사랑의 도구다. 섬김의 도구다. 자기의 덕을 세우고 교회의 덕을 세우고. 오늘 한글로 번역한 분이 덕을 세운다 말할 때 좀 윤리적인 의미로 표현을 했지만 그 헬라말로 덕을 세운다는 이 의미는 교회의 몸을 세워간다는 뜻이에요. 덕이라는 윤리적인 표현보다는 교회의 몸을 이렇게 건강하게 세워간다. 하나님이 각자에게 은사를 주셨을 때 그 은사를 가지고 오늘 사랑으로 섬기면 교회가 그 몸, 하나님의 몸인데 그 몸이 건강하게 이렇게 세워가고 자라간다고. 그래서 더 좋은 은사를 날마다 서로가 사모하라고. 오늘 바울이 굳이 방언과 많은 은사 중에 이 예언의 은사를 비교했다는 것은 뭐라고 짐작할 수 있냐면, 지금 고린도 교회에 방언하는 사람 무리와 예언하는 사람 무리가 서로 경쟁이 벌어진 거예요. 네가 낫다, 우리가 영적이다, 아니다. 오늘 그럴 때 이 은사가 무질서하게 교회 가운데 어지럽혀질 때 오늘 사실은 모든 은사는 다 하나님의 선물이요 귀한 거다. 목적은 오늘 성도의 믿음을 세워주고 교회를 세워주는 일에 덕이 되도록 쓴다면 그것은 너무 좋은 거다. 그러면서 그 은사를 절제할 것을, 예언은 믿음의 분수대로 절제하며 하라. 절제하며. 이때 오늘 아침에 다 살필 내용은 아니지만 예언, 참 오해를 많이 하는 겁니다. 예언. 우리가 지금 이단이 많이 일어날 때 예언하잖아요. 하나님의 말씀을 받았다. 이제 하나님이 종말이 몇 월 며칠이라 하더라. 예언서 말할 때, 예언자를 말할 때 예언이란 미리 예가 아니고 말씀예입니다. 죄송한 말인데 무식하니까 그렇게 해석을 하는 겁니다. 미리 예. 하나님이 언제 어떤 일이 벌어진다 하더라. 예수님이 말씀하셨습니다. 나도 모른다 그랬습니다. 언제 오십니까? 그 아버지만 아는 거다. 하나님이 예수님도 모르는데, 그지? 미리 말씀 안 하시는데 오늘날 시대 하나님이 감동해서 나한테 언제 오신다고 말씀하셨다. 그 100% 가짜인데 속잖아요. 왜냐하면 예언의 말씀할 때 성경에 쓰이는 한글로 번역된 예언은 미리 예자가 아니고 말씀 예자예요.
그 예언자라는 것은 하나님의 말씀을 맡아서 전한다 하는 게 예언자지, 예언자가 언제 무슨 일이 벌어지고 언제 전쟁이 벌어지고 언제 당신 자식이 합격할 거고 부자가 되고 뭐 복권이 당첨될 거고 그런 말이 아니라는 거예요. 성경이 말씀하는 예언은 무당같이 점을 보는 게 아니고 예언은 하나님의 말씀을 맡아서 가르친다 하는 게 예언자라는 뜻이에요. 그렇죠. 오늘 이 말씀 안에는 하나님이 어떻게 하실 일에 대한 미래에 관한 말씀이 있어요. 그죠? 과거에 하신 말씀이 있고 지금 하고 계시는 말씀이 있고, 그 말씀을 맡아서 예언이라는 뜻은, 그래서 오늘 방언은 개인적인 거지만 하나님의 말씀을 맡아서 하나님이 이렇게 하신다고 하셨습니다. 오늘 그것을 가르치는 것이 그 의미로 예언이 되는 거예요. 그것이 많은 사람에게 오늘 은혜가 된다는 뜻이 그 예언의 의미예요. 그것을 로마서 12장에는 이제 더 분명하게 가르치지요. 예언, 오해하지 마십시오. 제가 고등학교 1학년 때인가 저희 어머니 따라서 저 밀양인가 금요일 저녁에 제가 그 교회 이름은 잘 모르겠는데 거기 그 금요일마다 무슨 부흥회처럼 있다 해갖고 그 용안 <laughs> 표현을 그렇습니다. 용안 예언 방언 예언 기도해 주시는 전도사님이 있다 해서 제가 저희 어머니하고 갔어요. 그러니까 뜨겁게 예배가 이제 진행되어지고, 참 신기한 거는 갔더니만 그 학생들 꼬마들부터 시작해서 한 중학교까지 저거끼리 모여가 기도를 해랍니다. 어른들 따로 하고 있고. 그리고 나서 예배가 다 끝나니까 이제 예언 기도 받을 사람 들어오라 합니다. 그래서 제가 이제 기대하는 마음이 여러 가지 있었죠. 가서 이제 머리를 내밀고 이렇게 안수하고 또 기도하는데 아무것도 없어요. 딱 한 가지를 표현합니다. 저만 알고 있는 것들을 한마디 딱 하고는, 그리고 하나님의 말씀을 딱 주고는 끝. 뭐 대학을 들어간다든지 앞으로 어떤 대학을 갈 거라든지 목사가 될 거라든지 아무것도 없어요. 그냥 하나님의 말씀을 한 구절 딱 줘요. 그런데 그 말씀에 힘을 딱 주기 위해서 앞에 제가 마음속에 고민하는 문제를 한마디만 딱 하시고 그냥 말씀을 딱 주고 끝이에요. 되더라고. 제가 목사가 되고 보면, 아, 그 전도사님 진짜 하나님 앞에 받은 은사를 잘 사용하시는 분이다. 앞으로 뭐가 어떻게 될 거고 어떻게 될 거고 그러면 가짜예요. 그 말씀을 이제 제가 살아가면서 바르게 해석해야 되지. 하나님이 그 말씀을 하신 것. 제 인생을 아시는, 아무도 모르는 제 인생 고민을 아시는 하나님, 그 하나님이 내게 말씀하시는 하나님. 그 말씀은 예전에도 하신 말씀이고 지금 그 당시에 고등학생이었던 나한테 하셨던 말씀이고, 미래에 대해서 걱정하는, 기대하고 있는 나에게 그 말씀이 여전히 이루어지되 말씀하시는 하나님은 과거에도 현재에도 미래에도 여전히 역사하시는 하나님인 것, 그 말씀이 살아있는 말씀인 것을 그 여전사님이 저한테 그냥 깨우쳐 준 거죠. 성령을 통해서. 그게 진짜 예언.
자식이 어떻게 될 거고 사업이 어떻게 될 거고. 제가 설창환 장로님하고 2주 전에 만나서 이야기를 하면서 뜻밖의 이야기를 합니다. 교회 다니는데 생각 밖으로 점을 막 보더라고. 제가 놀라서 어디서 그렇게 들으셨습니까? 하니까 설장로님이 은퇴하시고 학교 중학교 선생님들, 그다음에 초등학교 선생님들을 악기를 여러 개 가르친대요. 팬플룻도 가르치고 뭐 악기를 여러 개 가르쳐서 열 몇 명씩 가르치는데 대부분 다 교회를 다니는데 이제 그 수업을 마치고 하는 이야기를 들어보면 점 받는 이야기를 다 한대요. 그래서 본인도 깜짝 놀랐다고. 와, 요새 젊은 교사들은 교회 다니는데도 집산 거 다 하는데 점을 보는데 별로 안 비쌉니다. 태연하게 이야기하더래요. 요새 점 보는데 안 비싸고 10,000원에서 3만 원 합니다. 장로님 한번 받아보이소 이렇게 하더래요. <laughs> 장로님이 기가 차서. 그래 요즘 젊은 집사들은 점도 보대. 점도 보대. 여러분, 세상 사람들이 왜 점을 봅니까? 미래를 알고 싶잖아요. 올해가 잘 될까 안 될까. 그 근본의 문제, 신앙의 문제는 하나님의 말씀을 잘 모르기 때문이고 그들이 믿는 하나님을 잘 모르니까 점을 보잖아요. 보완책으로. 그들이 그런 점을 본다고 그 다음 주 교회를 안 나가는 거 아니고 봉사 안 하는 건 아니고 그냥 여전히 집사로, 그죠? 열심히 교회를 섬기고 봉사하는데 뭔가 삶이 불안하거나 문제가 풀리지 않으면 뭐 한다고요? 편하게 3만 원만 주면 오늘 그 속 시원한 답을 주는 점 보러 간다는 거예요. 오늘 하나님의 말씀, 너희가 더 좋은 은사를 사모해라. 그 하나님 주시는 좋은 것, 아름다운 것을 우리가 잘 모르기 때문에 오늘 아깝게 그 돈을 허비해서까지도 뜻없이 이야기하는 점을 보러 무당을 찾아가잖아요. 오늘 고린도 교회 옛날에 무당을 섬기고 그렇게 살아가던 자들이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서 오늘 그리스도의 몸으로 들어왔어요. 근데 그들이 참 신령한 은혜를 받고 보니까 얼마나 좋았는지, 그지? 근데 그 은사를 왜 주셨는지를 잘 모르는 고린도 교회 성도가 그것 때문에 분쟁이 생기고 비교하고 다툼이 생길 때 오늘 사도 바울은 고린도전서 이 편지를 통해서 은사가 무엇인지를 분명하게 가르쳐요. 방언을 받은 사람, 예언을 받은 사람, 하나님의 은혜의 선물을 받았으니 귀하게 여기고 오늘 개인의 신앙의 덕과 무엇보다 교회의 덕을 위해서 그것을 아름답게 겸손하게 절제하며 잘 사용하라고. 그리고 오늘 또 다른 은사가 교회를 섬기는 일에 필요하다면 그것을 함께 구하라.
오늘 또 어려운 시대를 살아갑니다. 교회를 섬기는 일꾼이 점점 줄어드는 이 세대 속에서 우리가 하나님의 은혜를 덧입어 함께 은사를 구하고 은사를 하나님 앞에 얻어서 더 충성된 마음으로 사랑하는 마음으로 몸된 교회를 건강하게 세워가는 일들에 함께 협력하는 신실한 종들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기도드립니다. 은사의 분명한 목적을 우리가 말씀을 통하여 배웁니다. 내 개인의 신앙의 유익이 될 뿐만 아니라 주신 원래의 목적은 교회를 아름답게 세워가라고 성도를 섬기라고 주신 은사들, 우리 각자에게 어떤 은사를 또 어떤 직분을 다 다양하게 주신 분이 하나님이신 것을 기억하고 맡기신 하나님 앞에 우리가 충성하며 신실함으로 무엇보다 값없이 우리에게 모든 것을 내어주신 하나님의 사랑을 깨닫고 우리 역시 사랑을 기본으로 해서 몸된 교회 성도들을 사랑하며 섬길 수 있게 하십시오. 이 아침에 우리가 함께 만나지 못하고 보지 못하는 성도들 위해서 함께 사랑하는 마음으로 기도하게 하시고 그 가정들 속에 연약한 부분들을 우리가 짊어지고 기도하게 하십시오. 우리가 우리 교회 성도들 돌아보시며 함께 기도하시고 연로하신 어른들 특별히 영육간의 강건함을 덧입혀달라고 기도하시고 우리 주일학교 어린 생명들 믿음 안에서 잘 살아갈 수 있도록 우리 함께 그렇게 기도해 주시고 개별적으로 기도하시다가 자유롭게 하겠습니다. 통성으로 기도드립니다. 영으로 기도하고 마음으로 기도하라고, 영으로 찬송하고 마음으로 늘 찬송하며 살라고, 그래서 더 신령한 은사를 구하고 살라고, 은사를 받았으면 늘 겸손함으로 분수에 걸맞게 절제하며 아름답게 오늘도 교회를 잘 섬기라고 말씀하신 아버지, 오늘도 사는 날 동안에 주신 직분에 충성하게 하시고 하나님 앞에 받은 은사에 신실하게 하여 주셔서 오늘도 우리의 힘으로는 아무것도 하나님 세워갈 수 없고 섬길 수 없지만은 성령께서 우리 가운데 주시는 은사를 덧입어 늘 겸손함으로 오늘도 몸된 교회의 성도를 잘 섬겨가고 세워가는 저희들이 되어지게 하여 주옵소서.
영으로 기도, 마음으로 기도, 영으로 찬양하고 마음으로 찬양하는 믿음 있는 자가 되기를 원합니다. 분별력에는 아버지의 신앙이 나날이 가고 땅에 기름진 것처럼 변하는 감사하나이다. 분별력에는 생활로 나아감에 부족함이 없는 풍성하여 깨어있는 그 교회로 주의 인도하심이 있게 되기를, 주의 지시하심이 있게 되기를 교회의 덕을 세우기 위한 하나님의 은사를 사원에 사용하는 믿음 있는 자가 되기를 원합니다. 주여 인도하시고 지시하시고 감사함으로 있기를 원합니다. 오늘도 지금도 깨어있는 주의 날이 되기를 원합니다. 내일 준비하는 교회 하나님이여, 마음 닫는 자를 아버지여 아버지여 진정한 하나님의 가정을 채워주시고 주의 날이 되기를 원합니다.
주님, 교회를 사랑하는 마음, 성도 한 사람 한 사람을 사랑하는 마음 우리 가운데 부어주시기를 원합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깨닫고 5마디 하는 것이 깨닫지 못하고 1만 마디 하는 방언보다 더 낫다고 하신 말씀처럼 주님, 우리를 향한 하나님의 마음을 우리가 먼저 깨닫게 하시고 한 사람 한 사람을 얼마나 사랑하시는지 그 사랑의 마음을 깨달아 우리도 그렇게 대하게 하시고 그렇게 섬기게 하시고 그렇게 믿음의 교제를 나누며 우리 혼자 힘으로 세워갈 수 없는 거룩한 하나님의 교회를 하나님 그렇게 아름답게 선하게 세워가는 저희들이 되어지게 하여 주옵소서.
하나님 은총을 주시옵소서. 아버지여 소견 모래기를 원하며 성경 속에 말할 수 있는 구원의 빛이 있게 하기를 원합니다. 이것에도 아버지여 제단 많은 생명들의 신앙을 기간 기간마다 점검하고 세울 성령이여 크게 세워주기를 원하나이다. 아버지 주일학교가 부흥 발전하게 되기를 원하네.
말하는 것도 어둔하고 생각하는 것도 어둔하고 행동하는 것도 미련하기 그지없는 자들, 주여 우리의 혀에 재갈을 물리게 하시고 우리의 손과 발이 하나님의 거룩한 손과 발이 되어지게 하셔서 하나님이 원하시는 곳에 이르게 하시고 하나님이 원하시는 것을 붙잡아주며 세워갈 수 있는 거룩한 하나님의 몸들이 되어지게 하여 주옵소서.
청년부 진학의 성질의 강건과 되기를 원하나이다. 믿음과 지혜가 있는 교사들이 사명 감당하기를 아버지와 명예가 지혜 그릇 내기를 찬양제가 지혜로운 교사들이 주의 지혜를 원하나이다. 되기를 정동진 목사 믿음의 장병의 사명 감당 영권 기도의 영권 발전의 역사 있게 하여 주시고 아버지여 철철의 빛이 있게 하여 주시옵소서.
우리들 가운데 연약한 성도들이 있습니다. 하나님 긍휼히 여겨 주시옵소서. 하나님 마음껏 예배하지 못하는 여러 가지 환경 속에 눌려있는 성도들도 있사오니 긍휼히 여겨 주시옵소서.
성으로나 영권의 지혜로 되기를 원하나이다. 아버지여 성원의 성교회의 가문의 기도의 응답으로 성장 있기를 원하나이다.
자유케 하여 주시옵소서. 매여있는 나귀를 불러오시며 주께서 쓰시겠다 하라 말씀하셨던 것처럼 주님 매여있는 모든 것에서 풀어주시옵소서.
성화 성문들을 되기를 원하나 정동희 체제 치료의 빛이 강선 있게 되기를 원하나이다.
두려움에서 풀어주시옵소서. 하나님 아버지 염려에서 풀어주시옵소서.
이상도 성환에게 치료의 강선 있기를 원하나이다.
죄 가운데서 풀어주시옵소서.
성령으로 장부가 되기를 원하나이다.
그리하여 모든 염려를 주께 맡기며 하나님 앞에 기도하게 하시고 오늘 하나님을 의지케 하여 주셔서 그 속에서 그 믿음이 자라가는 것이 오늘 하나님 아버지 교회가 또한 믿음이 자라가는 하나님 은혜가 되고 유익이 되어지게 하여 주옵소서.
성령의 불로 태워 정결한 되기를 원하나이다. 김종호 김정은 믿음 있게 되기를 원하나이다. 사명 감당하는 되기를 원하나이다. 고용노 성령자가 되기를 원하나이다.
연로하신 어른들 하나님 아버지 이런 어려운 때에 무엇보다 건강을 지켜주시고 하나님 나라를 더욱더 소망하며 꿈꾸며 살아가게 하여 주옵소서.
이성경 특별히 회복의 역사 치료의 역사가 나타나게 되기를 원하나이다. 박태호 집사님 영의 빛이 있게 하여 주시고 조선아 여사님 믿음 충만하기를 원하나이다.
교회를 향하여 흘리시는 하나님 눈물의 기도가 교회 가운데 아름다운 열매로 맺혀지게 복의 통로로 하나님 사용하여 주시옵소서.
박태호 주께 응답하는 장부가 되기를 원하나이다.
교회 가운데 속한 어린 생명들을 기억하여 주시고 하나님 아버지 태중에 있는 아이로부터 어린 생명들, 우리 중고등부 아이들, 하나님 대학 청년부 이르기까지 하나님의 말씀 안에서 새벽 이슬 같은 청년들로 주님 앞에 나와 그 믿음이 아름답게 자라가게 하여 주옵소서.
이 아버지여 강건하게 하여 주시고 되기를 원하나이다. 아버지여 이영에게 믿음의 빛이 점점 믿음의 발전이 있게 되기를 원하나이다. 김양국 집사님 믿음 있게 하옵소서. 김기식 박현남 지혜가 아버지여 치료의 강선이 있게 되기를 기도합니다.
말씀 위에 하나님 아버지 믿음의 뿌리를 견고히 내려서 바람이 불고 풍랑이 쳐도 하나님 아버지 뿌리 뽑히지 않는 견실한 신앙으로 하나님 잘 자라가도록 하나님은 더 믿음 저들이 믿음의 거룩한 본을 보이며 하나님 살아가게 하여 주옵시며 또한 섬기게 하여 주시옵소서.
제3년 이미 아버지 믿음 있게 하고 민순아 군의 사명 감당하기를 원하나이다. 이진희 장문춘교에게 믿음의 발전이 있게 하고 지선의 민주의 세계를 충만한 그릇되어 주인 되름 있게 되기를 원하나이다.
아버지 하나님, 이 아침에도 몸된 교회를 돌아보며 기도하오니 주님 우리의 마음을 감동하시고 감화하사 이 바를 알게 하여 주옵소서.
강재건 박진성 믿음의 장부가 되기를 원하나이다. 김우기 조영조 주영광을 드러내기를 원하나이다. 박여동 정교에게 믿음 있게 하여 주시고 손문수 김미옥 치료의 강전 치료의 빛이 있게 되기를 원하나이다. 이정희 박진순 성령으로 새롭게 하옵소서. 도기현 집사.